복숭아, 서민경. 바라보는 눈에 단물이 듭니다. 흰 복사꽃 진 자리에 열매가 발그레하니 향기롭습니다. 딱딱한 나무 가지에 앉았던 해와 달이 알을 슬었나 봅니다. 복숭아뼈 같은 단단한 씨 하나가 복숭아를 붙잡고 있듯이 저 과수원 식구들을 복숭아 나무들이 붙잡고 있습니다. 저의 관점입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비교하시길 바랍니다. 복숭아를 바라보는 화자의 시선이, 즉 시적 발상이 마치 어머니가 들려주는 한편의 동화와 같은 향기를 풍겼습니다. 인상 깊은 구절을 보겠습니다. 딱딱한 나뭇가지에 앉았던 해와 달이 알을 슬었나 봅니다. 복숭아를 해와 달이 알을 낳았다, 이렇게 표현하였군요. 마치 동화와 같은 묘사이죠. 시인의 마음을, 시인의 심성을 읽을 수 있는 구절이군요. 다음 구절입니다. 저 과수원 식구들을 복숭아 나무들이 붙잡고 있습니다. 복숭아가 아, 과수원 식구들을 먹여 살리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군요. 농부의 마음을 헤아리는 풋풋함이 묻어났습니다.
오늘 감상한 시는 어떠하셨습니까? 저는 마음이 푸근해지는 작품으로 다가왔습니다. 훌륭한 작품을 감상할 기회를 주신 서민경님에게 감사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 작품을 널리 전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